예, 안녕하십니까. 엑스론에서 기술 영업을 맡고 있는 부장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파워밀 유저분들이 모인 자리에서 저희 발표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희 이 자리에서는 저희 엑스론의 간단한 소개와 저희 플래그십 모델이죠. 에이치에스씨 엠피 세븐에 대한 소개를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저희 그 회사 소개 동영상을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엑스론은 지난 천구백육십육 년도 설립을 하여 약 사십팔 년간 고속가공기와 방전기 분야에서 많은 연구개발과 또 금형가공에 꼭 필요한 머신들을 만들어 온 회사입니다. 저희 엑스론코리아는 젤라 이디엠 방전기를 그 모태로 된 회사로서 방전기 제작과 각종 기계 제작에 풍부한 경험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이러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지난 이천사 년도부터 독일 엑스론의 한국지사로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십이 년도에는 저희 리니어 전축 리니어 타입 머신인 에이치에스 엠피 세븐을 성공적으로 런칭하였으며, 지난 이천십삼 년도에는 엑스론의 고객 여러분들과 함께 뜻깊은 시간을 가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 올해는 엑스론을 저희 한국에 소개해드린 지 약 십 년째 되는 한 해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엑스론에 어떤 라인업들이 있는지 라인업들을 한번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속가공기 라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고속가공기 라인 중에 첫 번째 machine인 에이치에스 이백은 그 소형 전극 가공에 최적화된 그런 machine으로서 machine이고, 저 에이치 삼백 같은 경우에는 중소형 그런 가공에 최적화된 machine입니다. 그리고 에이치에스 오백은 저희 그 best-selling 모델이기도 하고 그 사이즈 대비 넓은 작업 공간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에스 육백은 double ball screw 타입의 초정밀 가공기이며 에이치에스 팔백은 넓은 작업 공간과 정밀 가공을 특징으로 합니다. 자, 다음은 이디엠 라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디엠 라인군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 뭐 공작물 사이즈별로 다양한 라인들이 조-, 조-, 존재를 하게 되며 그 소형 타입의 이디엠 삼백십부터 좀 대형 타입의 이디엠 삼백십이까지 여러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중점적으로 소개해드릴 machine이죠. 저희 플래그십 모델인 에이치에스 엠피 세븐에 대해서는 뒤에서 한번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엑스론의 다양한 라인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금형 가공에 필요한 그런 여러 문제들을 좀 손쉽게 해결해 드릴 수 있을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먼저 알아볼 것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엑스론에서 제공해드리는 서비스들에 대해서 한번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플리케이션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플리케이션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엑스론에서 그 시행하고 있는 서비스 중에 가장 핵심적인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다, 그 다양한 교육 지원, 그리고 가공 지원 테스트, 응용 프로그램 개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금형 가공 중에 맞닥뜨릴 수 있는 문제를 함께 풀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저희가 소개해드릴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아니라 그 서비스는 바로 그 저희의 에이에스 서비스입니다. 앞서 잠깐 말씀드렸을 겁니다. 이번 테마가 저희 십 주년이라는 그 테마로 이 피티를 만들었는데요. 저희가 십 년이란 짧은 시간 안에 어떤 높은 판매 실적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런 서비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 가공기 에이에스, 특히 외산 장비의 에이에스의 대응력 부족 같은 경우에는 외산 장비 자체의 높은 가격만큼이나 여러분들께 그 장비를 선택함에 있어서 큰 걸림돌로 작용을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그 한국 정서에 맞는 현실적인 에이에스 대응을 위하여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전문 어플리케이션 인원의 확보 및 그리고 전문 가공기 그 에이에스 인원들의 확보였습니다. 저희는 총 열세 명으로 구성된 전문 어, 그 에이에스 엔지니어를 가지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전문 어플리케이션 엔지니어를 따로 보유함으로써 여러분들이 기계 수리뿐만 아니라 이 기계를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알아볼 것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비스 같은 경우입니다. 저희 새롭게 시작하는 retrofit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밀 가공기를 뭐 구입하셔도 모든 기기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사용한 지 시간이 좀 오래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정밀도가 처음보다는 많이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그게 한 뭐 일, 이 년, 뭐 삼 년 안에 같은 경우에는 간단한 겸, 그 교정을 통해서 정밀도를 원상태로 복귀할 수가 있지만은 사용 연수가 오 년, 또 이제 저희처럼 십 년 이상 되는 기계 같은 경우에는 교정만을 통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갖다가 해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저희 엑스론에서는 이 여러분들의 기계를 처음 상태로 돌려드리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한번 한 가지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공하시는 그런 부품들이 정말 어느 정도의 정밀도를 원하는 기계들입니까? 혹시 뭐 일 미크론 이하, 뭐 삼 미크론 이하 그런 정밀도만을 막 요구한다고 하면은 분명히 새로운 기계를 도입하셔야 될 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 이미 쓰고 있는 기계의 원래 초기 정밀도만큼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제품 가공에 문제가 없다. 그럼 굳이 높은 비용을 투자해서 새로운 머신을 구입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까? 저희 엑스론을 선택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의 기계를 항상 최선의 상태로, 최고의 상태로 구동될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저희 또 새로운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러 고객분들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항상 자동화 필요하다, 그리고 인원 수급에 문제가 있다는 그런 목소리를 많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자동화 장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설비 가격과 육박하는 높은 가격대가 이런 자동화 장비를 선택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로 작용들을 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엑스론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분들께 보다 높은 생산성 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예전에는 전량 수입에 의존했던 높은 고가의 자동화 설비를 국내에서 전량 제작할 수 있도록 이런 연구개발을 중점적으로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오픈하는 화곡동 그 일산 소재의 그 자동화 라인 설비 공장에는 여러분들이 그 금형 가공에 필요한 다양한 그런 자동화 시스템을 그 생산하고 지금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엑스론만이 제공해드릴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자동화 시스템을 같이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중점적으로 소개해드릴 머신은 바로 에이치에스씨 엠피 세븐입니다. 엠피 세븐을 소개해드리기 앞서갖고 저희 엠피 세븐의 가공 시연 동영상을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고 계시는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고품위 면조도 및 그 정밀도를 요구하는 엘이디 패턴들, 그리고 표면 품질을 위해서 저희가 샘플링을 한 그런 샘플 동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약 한 삼십 초 정도 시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엠피 세븐은 엑스, 와이, Z 전축에 linear 모터를 장착한 엑스론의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이러한 machine을 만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할 것입니다. 뭐 가공기 제조 회사마다 각각의 노하우가 있을 거고 자신들이 제일 정밀한 기계를 만든다고 이야기할 것이지만은 저희 엑스론이 생각하는 가장 최선의 방법은 바로 한 가지 관점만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다양한 관점에서 이런 혁신점을 찾는 것들이었습니다. 그것들을 위해서 엑스론은 많은 연구개발을 수행하였고 그 결과 나온 machine이 바로 엠피 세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linear direct drive만 한번 본다고 하면은 linear 모터 자체는 그렇게 새로운 기술이 아닙니다. 오히려 천팔백 년대 중반, 지금으로 한 백오십 년 전부터 개발되었던 기술이고 연구개발이 이미 이루어졌던 기술들이죠. 아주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그 성능을 충분히 검증받았지만은 높은 추력 그리고 급속 제어가 필요한 linear 그 고속가공기 분야에서는 아직까지 그 가치를 백 퍼센트 다 인정받고 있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엠피 세븐, 저희는 이 linear 모터를 장착함에 있어갖고 단순히 영업적 멘트로서 가장 이 영업적 멘트로서 활용하기 좋은 게 linear 모터, 현재 자체는 linear 모터입니다. 아, linear 모터 달았습니까? 여기 첨단 machine입니다. 정밀도가 좋습니다. 이러한 영업적 멘트로서 이 linear 모터를 다는 것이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linear 모터가 가지는 성능을 극한까지 끌어올리고 초정밀을 구현하기 위한 machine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고 그 결과로 나온 것이 바로 micro precision, 즉 엠피 세븐입니다. 자, 엠피 세븐은 굉장히 다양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machine입니다. 뭐 축 슬라이드부터 하고 이런 커버부터 해서 커버 하나하나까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machine이지만은 이번엔 시간 관계상 몇 가지 중점적인 그런 특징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고 이번 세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중공 방식의 주축 슬라이드입니다. 뭐 속에 비어있는 게 뭐 이렇게 특별히 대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linear 모터 자체의 카탈로그를 쭉 다 비교해 보시면 느끼는 부분이 있으시겠지만은 ball screw 방식보다 굉장히 낮은 무게만을 올릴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거는 linear 모터 자체의 특징에 기인하는 현상이기도 한데 linear 모터 자체가 높은 무게를 올라가게 되면은 그 linear 모터가 원래 낼 수 있던 속도를 굉장히 떨어뜨리게 되고 정밀도도 많이 하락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해결을 하고 높은 무게의 공작물을 가공하기 위해서 또 빠른 속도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linear 모터 자체에 걸리는, 가공 중에 걸리는 부하가 아니라 linear 모터 자체에 걸리는 부하를 상당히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그 상황 때문에 저희는 테이블 자체의 경량화도 많이 주력을 하였고 보시는 바와 같이 Z축의 경량화에도 많이 주력을 하였습니다. 이런 연구 개발로 통해서 이제 개발이 된 것이 이런 중공 방식의 프레임 구조들이고 기존 대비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무게를 줄인 주축 슬라이드라던가 테이블의 구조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상대적으로 높은 모-, 무거운 공작물을 올리고 세팅을 하더라도 보다 높은 정밀도 및 그런 속도를 구현할 수 있게 되었던 그런 상황들입니다. 다음에 좀 보실 거는 저희 엠피 세븐에 적용된 프레임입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엠피 세븐에 들어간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일반 주출, 어, 주물 구조의 프레임을 쓰지 않습니다. 그 진동 및 그런 열 변형에 최적화된 그런 폴리머 콘크리트의 구조, 흔히 보시면은 뭐 대리석, 석정반 같은 그런 개념들이죠. 석정반의 구조로 갖다 그 프레임을 짜게 되고, 이런 프레임을 쓰더라도 열이 발생했을 때 근본적으로 변형이 되거나 틀어짐을 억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은 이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는 수많은 그런 에프이엠 해석을 계속 진행하였고, 실제 가공품을 만들고 다시 진동 테스트를 해보고 새로 다시 만들고 이 작업을 무수히 많이 반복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과거에 예측하기 어려웠던 수많은 고주파 공진들, 그냥 진철판이 막 떨리는 거죠. 이 어떤 기계는 안 떨리고 어떤 기계는 떨리고, 이런 공진들을 최대한 억제할 수 있었고, 앞서 말씀드린 뭐 하이덴하임 컨트롤러 가지고 있는 다양한 그런 컨트롤러 제어 기능을 보다 정밀하고 정확하게 엠피 세븐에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원래는 이 컨트롤러 쪽에서도 제가 막 많은 부분들을 준비했었습니다. 근데 앞선 세션 발표 준비하시는 분들께서 여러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저희 같은 그런 하이덴하임 컨트롤, 최신 세대의 하이덴하임 컨트롤을 사용하고 있고, 그 중에 이번에 제가 한 가지만 뭐 짚고 넘어가는 분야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엠피 세븐에 적용된 스미스 프로젝터입니다. 혹시 뭐 가공 예측 이런 컨트롤이라고도 좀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흔히 저희 고속가공기를 이 기능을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킨다거나 아니면 어떤 클릭을 했을 때 요즘 컴퓨터는 굉장히 빠르게 화면이 전환이 되죠. 근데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약간 뭔가 느리게 열리고 더디게 열리고 이런 느낌들을 받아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현상들은 일반적인 뭐 컴퓨터 사용이라고 하면 전혀 문제될 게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은 이미 고속으로 이동하고 있는 축이 어느 순간에 제어가 되지 않고 좀 더 계속 꺾여 나간다면은 의도했던 것보다 더 많이 파먹는다거나 형상이 부적합하게 나오는 그런 현실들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처리 속도 또한 순간적으로 렉이 걸리는 그 타이밍 때문에 그 예전 가공기들은 순간적으로 피드 속도가 확 떨어진다거나 이런 일들을 경험하시는 주, 주력 분야 중에 하나가 바로 렌즈 금형들. 아주 작은 점 그 형상인데도 뭐 데이터가 삼백 기가, 삼백 메가 정도 이상 넘어가는 그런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자기가 피드를 천을 주더라도 한 이십, 삼십오, 백 정도로만 계속 가공되는 걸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기계 자체가 굉장히 떨면서 이동을 하죠. 자, 이런 그 렉을 해결을 하고 가공 속도의 품질을 늘리기 위해서 저희는 스미스 프로젝터를 성공적으로 엠피 세븐에 적용을 하였으며, 이 결과 기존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이상 가공 처리 능력 향상을 이룬 그런 머신을 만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거의 이제 마지막 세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앞서 이제 <clears throat> 말씀드렸던 그 linear 모터 같은 경우에는 linear 모터뿐만 아니라 가공기의 가장 큰 적은 바로 이건 열이죠. 이런 열을 제어하고 linear 모터 자체에서 발생하는 아주 대량의 열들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 엠피 세븐은 개발 초기 단계부터 이런 열 제어에 대해서 많은 연구 개발을 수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아홉 개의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냉각 시스템을 갖추게 되었으며 각 축, 뭐 X, Y, Z, 저 A축, B축이 있는 그런 시스템이지만 그 각 축에서 발생하는 열뿐만 아니라 linear 모터에 발생하는 열을 효율적으로 좀 더 제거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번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저희 엠피 세븐에 들어간 linear 모터 같은 경우에는 제삼 세대 linear 모터로서 그 기존 세대의 그 linear 모터보다 자체적으로 발열되는 양 자체도 굉장히 작습니다. 하지만은 그 linear 모터 자체는 냉각 자체를 안 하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온도보다 훨씬 뜨겁게 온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특히 어떤 작업할 때 많이 발생을 하냐면은 패턴 같이 계속 반복적으로 회전하거나 움직일 때 거의 한 순간적으로 백 도 이상, 백이십 도 이상 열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 열을 제어하지 못한다면은 여러 가지 뭐 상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발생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엠피 세븐에서는 어떻게 이 열을 제어하고, 제어하고 있는지 동영상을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메인 그 코일이죠. linear 모터의 메인 코일에서 발생하는 대량 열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냉각 시스템을 통해서 일 차적으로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남은 나머지 미열들은 공기로 이루어진 절연체를 통해서 이 차적으로 차단이 되며, 그러고도 남은 나머지 열들은 삼 차의 메인 정밀 쿨러를 통해서 나머지도 제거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저희 만약에 테이블이라고 본다고 하면은 테이블 위쪽이라던가 machine body 쪽으로 흐르는 열 같은 경우에는 매우 효율적으로 다 차단이 된 상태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엠피 세븐은 이런 복합적인 기능들을 다 구현했기 때문에 저희가 보증드리는 정밀도를 나노급 이하, 보통 미크론급을 이야기하시지만은 나노급 이하의 정밀도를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자, 주어진 시간 십오 분 딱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 급하게 막 멘트를 바꾸고 좀 아쉽게 진행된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번 세션에서 저희 서비스 모토 하나만 딱 말씀드리고 이번 자리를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Don't worry, we care. 저희 엑스론을 선택하셨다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겪게 될 모든 문제점에 대해서 저희가 미리 앞서서 모든 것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